이게 어느 시기였냐면 아동애니로서 최고의 완성도를 뽑은 쥬얼펫 트윙클. 인기의 절정을 찍으며 감동적인 막화로 마무리 한 뒤 다음 주에 이딴 괴작이 나온 겁니다. 쥬얼펫 선샤인, 트윙클 다음에 나오는 시리즈라니 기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2화 만에 모니터를 회전해야 할지 내 눈을 회전해야 할지 고민하는 시련에 닥칩니다. 3화에선 사랑을 성사하며 악어에 먹혀요. 이 유행어를 써먹은 시점부터 네가 원하는 트윙클 분위기는 없다는 걸 눈치채요. 빛나와 푸르미가 안 나와서 김 빠진다고요? 걱정 마세요. 선샤인은 선샤인대로 개성있는 오리지널 캐들이 등장합니다. 고자됐다고 여자란 악어, 나사로봇, 모기, 염소. 진짜 라인업이 크로마트 고교 만들 셈인가? 여기 여주는 나공주. 다른 아동애니 여주와는 다르게 공주병이고 약간 재수없는 성격이라 예전에 어린애들이 밥맛이라고 욕하는 거 자주 봤어요. 좀 포지션 문제 같은 게 이건 캐캐체의 장미, 꿈파의 공주이가 여주된 느낌 같아요. 그리고 밥맛2로 찍힌 돌고래 선생도 있어요. 한장미라는 딴반쌤을 좋아하는데 SM을 꿈꾸며 흥분하는 모습이 절대 애들이 좋게 볼 수가 없잖아요. 결국 아까 질문 답변자도 첫 줄에 지도 트윙클만 좋아한다고 명시해뒀어요. 물론 시리즈마다 변화는 있는 법이지만 이런 막장 코미디로 변한 건 노선 변경보단 경로 이탈이거든요. 트윙클에 비해 너무 저예산인 느낌도 있어요. 좋은 의미의 변화인 성장이 잘 안 보여요. 아, 있어요. 얘네들 이제 스마트폰 잘 써요. 그저 정보화 시대 one tool.
문제아 쥬얼펫들의 성장 기록이 담긴 기적의 스토리. 솔직히 말하면 이건 쥬얼펫과 친구들의 유쾌하고 통쾌한 4차원 개그 스토리예요.
대충 알겠죠? 개그로만 보자면 꽤 재밌어요. 소개대로 본분을 다한 거죠. 하지만 스토리, 전 스토리에 할 말이 많아요. 나공주, 강민우, 루비 이렇게 삼각관계거든요. 세상 구하기 주얼스타 대기가 아닌 이딴 사랑싸움이 스토리 중심이에요. 초대 드립은 이럴 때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23화에서 체육창고에 갇히면서 나공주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냥 그래 하고 사귀어요. 솔직히 빌드업이 부족한 고백과 승낙이라 그다음 몰입이 잘 안되네요. 루비는 이를 알고 패닉 상태이고 상황을 더 꼬이게 하기 위해 스페인에서 돌아온 루비를 집착하는 토르가 등장합니다. 토루입니다. 발음 때문에 토르로 아는 사람 많더라고요. 토르는 악플 쓸 때 고소 피하려고 하는 네트워크 우회고 얘가 상당히 띠껍게 집착하는데 그 이유는 스페인에서의 성격 변화로 추정. 이 때문에 사피가 스페인에서의 행적을 추적해요. 결론은 토마토 축제 때 호세 곤잘레스랑 박아서 결혼이 깃들었다고. 작가는 머리에 토마토가 몇십 개나 박힌 걸까요? 민우 공주로 돌아가 부모님이 서로 사귄다는 걸 눈치챘어요. 그리고 전학가랍니다. 이게 싫은 공주는 결혼을 전제로 사랑에 도피를 해요. 고딩 때부터 인생 좆되려고 작정했네. 이렇게 동거를 시작하면 서로 안 맞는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귄 지 얼마나 됐다고 너무 설레발친 감이 있어요. 제일 설레발치면 안 될 때가 연애 초기와 결승 전까지 전적이 좋을 때예요. 막상 때가 되면 어떨지 모르는 일이거든. 결국 전학은 가지 않되 둘의 만남은 막는 걸로 끝났어요. 전 이들의 사랑이 찐찜해요. 이전 미스터 M 편을 보면 더 그래요. 민우는 다크 주얼 파워에 의해 밤에는 무의식적으로 미스터 M이 됩니다.
뺏는 건 여자들 마음이고요. 이때 루비와 공주가 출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제작진이 조수력 사실로나 싶은 장면, 쥬얼펫 최초로 더빙판에선 잘린 씬이 나옵니다. 이제 찐으로 SM 시작이에요. 이거 일본에서 토요일 아침 9시 반에 방영했거든요. 대체 디즈니 만화동산 할 법한 시간에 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돌고래 새끼는 좋다고 즐기네요. 확 비유 아닌 찐 포경 해버리고 싶어지네. 이건 아동애니에 나와선 안 될 장면이 나온 거예요. 여하튼 이 사단은 루비의 말로 인해 제정신으로 돌아오며 끝나요. 루비로 인해서요. 미스터 M 때도 루비의 마음을 얻고 싶다는 표현이 나와요. 설마 아동애니에서 환승이별 엔딩이 튀어나올지 심히 불안해요. 근데 그보다 더 심한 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주는 부모님 보고 왜 이렇게 민우를 싫어하냐고 따졌고 결국 둘이 사실 남매라는 걸 알려줍니다. 민우공주파 애들을 순식간에 근친혼 옹호자로 만들어버리네. 어릴 때 둘이 찢어진 이유는 할머니가 응가의 저주 때문에 내보내야 한다고. 웃어야 하냐, 진지 빨고 욕박아야 하냐, 여러 생각 끝에 결국 헤어진대요. 몇 화 뒤면 마지막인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요? 마지막은 주얼리나 여왕님이 다크 주얼 파워로 인해 흑화하는 거예요. 결정적 계기는 히스테리. 주얼랜드 파탄내고 연하꽃미남이랑 놀아요.
저기 우리 왕게임 할까요?
야, 이거 분위기 완전 마지막이라고 애니가 내일 없이 굴면 어떡해요. 어쨌든 시간상 생략해서 대충 루비 일행이 이겼다고 끝낼게요. 그 후 졸업을 했고 강민우는 여왕님한테 소원을 말합니다.
민우야!
그것은 쥬얼펫이 되기. 루비랑 사귀려고요. 이게 사랑의 결말이고 애니의 엔딩입니다. 그냥 하늘이 도운 문제없는 환승 엔딩이잖아. 뭐 근친상간 엔딩보다는 덜 충격적이겠네요. 아, 그보다 토로 어디 갔냐? 이미 한참 전 에피에서 퇴장했습니다. 일단 러브라인이 스토리 중심이라 다른 애들 성장이 부실하게 전개됐어요. 정작 러브라인도 깊이가 부족한 내용이었고요. 하필 전작인 트윙클이 워낙 완성도 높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라 더욱 비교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전 이 시리즈를 외전으로 개그만 넣어서 전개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제발 이딴 것들은 빼고요. 아동애니가 아동을 버리고 지들끼리 놀고 자빠지면 어쩌자굽니까?